배고픈 애벌 배고픈 애벌레.
네. 이쪽부터 해요, 선생님. 네.
어느 날이었어요. 햇빛이 쨍쨍해요. 깜깜한 밤이 되죠? 여기 뭔가 구멍이 생겼지요. 해가 반짝하는 아침이었어요. 근데 똑 애벌레가 나왔지요. 구멍은 배가 고파서 어느 날 사과를 한 입 먹고 배를 두 장 먹고 세제를 세 장 먹고 딸기를 네 장 먹고 그리고 귤을 네 장,
다섯 개? 다섯 개?
귤을 다섯 개 먹고
또 뭐 먹었어요?
그리고 수박 먹고 머피 먹고 소세지 먹고 피자 먹고 사탕 먹고 소세지 먹고 치즈 먹고 오이 먹고 아이스크림 먹고 케이크 먹고. 그런데 배가 너무 아파서 나뭇잎을 먹기로 했어요. 그런데 갑자기 번데기처럼 뚱뚱해졌지요. 그런데 나비가 되자요. 그래서
훨훨 날아갔어요?
훨훨 날아갔지요. 끝. 이거 내 코끼리맛 선생님 전화기요.